한 번뿐인 인생, 흔들려도 나답게. 우리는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간다. 되돌릴 수 없고 리셋 버튼도 없다. 이 단순한 진실은 때로는 두렵고 때로는 아름답다. 그래서 우리는 묻는다. 어떻게 살아야 후회하지 않을까? 많은 사람들은 안정된 길을 선택한다. 남들이 정해놓은 성공의 기준에 맞춰 걷는다. 좋은 학교, 좋은 직장, 안정된 가정. 하지만 그 길이 정말 나의 길일까? 우리는 종종 타인의 기대에 맞춰 살다가 어느 날 문득 자신을 잃어버린다. 한 번뿐인 인생이라면 우리는 더 많이 도전해야 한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고 싶은 일을 해야 한다. 좋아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하고 가보고 싶은 곳에 떠나야 한다. 인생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언젠가라는 말은 대부분 오지 않는다. 물론 용기는 필요하다. 세상의 기준에서 벗어나는 건 쉽지 않다. 내가 원하는 삶을 선택하고 그 선택에 책임을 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자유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는 끝을 맞이한다. 그 순간 가장 후회하는 건 하지 않은 일이다. 사랑하지 않은 것, 도전하지 않은 것, 표현하지 않은 감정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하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다. 한 번뿐인 인생, 그 말은 우리에게 경고이자 축복이다. 경고는 시간은 유한하다는 사실이고 축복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다. 그러니 오늘 당신의 삶을 다시 써보자. 남의 인생이 아닌 당신만의 이야기로.